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마담입니다. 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마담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차량은 대한민국의 경차 모닝이 되겠습니다. 모닝.
앞서가는 것은 늘 세상을 놀라게 하지. 따라올 수 없을걸?
Next Premium. Morning.
기아 자동차.
기아의 모닝은 2004년도부터 2010년도까지 출시가 되었고요. 2008년도에 한 번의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는데 2008년도에 출시된 게 오늘 보시는 뉴 모닝이 되겠습니다. 기아의 1세대 모닝은 현대의 클릭 전륜구동 베이스의 플랫폼을 공유했고요. 출시 당시에는 1000cc이기 때문에 경차 인증을 못 받았어요. 하지만 현대에서 2008년도, 4년 후인 2008년도에 경차 인증이 1000cc로 상향 조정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출시를 했고, 2008년도에 이 뉴 모닝이 출시가 되면서 대한민국 경차 시장의 흐름, 판도를 완전히 바꾸는 계기가 됩니다. 모닝의 심장을 보겠습니다. 쇼바가 없는 타입이라서 이렇게 모닝의 심장은 직렬 4기통 현대 입실론 엔진이 장착이 되었고요. 전기형 같은 경우는 61마력, 후기형 같은 경우는 64마력으로 상향 조정이 됩니다. FF 방식이고요. 자동 4단, 수동 5단인데 전기형 같은 경우는 일본의 자트코 미션이 장착이 되고, 후기형 모델 같은 경우는 현대의 파워텍 미션이 장착이 됩니다. 모닝의 디자인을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이 후드죠. 아무래도 엔진이 작기 때문에 본넷 굉장히 작습니다. 헤드램프를 보시면 클리어 타입이고 할로겐이에요. 전기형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각진 모양이었는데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이렇게 원형으로 좀 더 고급스러워졌습니다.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은 범퍼와 일체형을 주면서 좀 더 돌출돼 보여서 작아 보이는 느낌이 아니에요.
그리고 하단부에 안개등이 장착이 되었는데 이 안개등 모양도 전기형 같은 경우는 각진 모양이었어요. 후기형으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원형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휠은 14인치고요. 165 60에 14 타이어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전기형 같은 경우는 사이드 시그널이 펜더에 부착이 된 반면에 후기형은 이렇게 사이드 미러에 사이드 시그널이 장착되는 방식이고요. 요즘 보기 힘든 sun visor가 장착이 됩니다. 모닝 전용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렇게 사이드 몰딩도 장착이 돼서 내 차와 타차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사이드 몰딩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게 안테나가 여기 가운데에 장착이 되어 있어요. 앙증맞고 귀여운 캐릭터 라인이죠. 모닝의 늠름한 후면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게 이 큰 창이에요. 굉장히 후측 시인성이 좋아 보이죠. 그리고 리어 와이퍼, 테일 램프는 클리어 타입으로 후측에서 오는 차량들한테도 굉장히 시인성이 좋아 보이고요. 하단부에 보면은 이렇게 디퓨저 같이 보이는 리어 범퍼, 요것도 굉장히 깔끔하고 멋있습니다. 트렁크 볼까요? 자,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적재 공간은 뭐 작습니다. 차량의 컨셉이 있기 때문에 길게 뽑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 안에 있을 건 다 있어요. 이 안에 보면은 스페어 타이어도 있고 공구 세트도 있고 있을 건 다 있고요. 간단하게 가벼운 짐 정도는 충분히 실을 수 있고요. 요게 이렇게 빠져요. 빠져서 좀 더 많은 짐을 실을 수도 있고요. 내가 짐을 더 실어야 된다 그러면은 레바를 당기시면은 이렇게 2열 시트가 접히는 방식. 그래서 2열 시트가 접히면은 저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뭐 문제 없겠죠. 뭐 따로 옵션은 없습니다. 옵션 사항은 없는데 이 정도면은 굉장히 실용성 좋게 잘 만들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실용성 있는 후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릴 때는 이렇게 손잡이는 없고 그냥 이렇게 잡아서 뒷좌석도 보겠습니다.
야, 이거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요. 역시 안 타보면 얘기를 하면 안 돼. 오, 굉장히 자리가 불편합니다. <laughs> 확실히 이렇게 아이들용, 성인이 타기에는, 성인 남자가 타기에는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특별한 옵션도 없고요. 역시 헤드룸 하나는 기가 막힙니다. legroom은 좀 좁고요. 여기가 뭐 홈이 있는 방식도 아니고 이런 것들은 조금 아쉽고요. 송풍구라든가 뒷좌석 히팅이라든가 뭐 이 가장 안타까운 게 이 armrest가 없네요. 하지만 여기다 뭐 쿠션 같은 거 하나 놔두면은 뒷좌석도 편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컵홀더가 하나 있어서 요거 괜찮네요. 여기 뭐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낫지. 뒷좌석 윈도우도 자동입니다. 옷걸이랑 겸용으로 이렇게 손잡이가 있고요. 약간 좀 안타까운 게 뒷좌석에 수납 공간이 없어요. 수납 공간이 없는 게 조금, 여기 트레이 위에다가 올려놓으면 되겠네. 뭐 이런 맛에 타는 거죠, 경차는. 자, 오! 모닝의 실내를 보겠습니다. 먼저 도어 부분부터 보시면은 도어에는 윈도우 스위치가 있고요. 사이드 미러 조절 버튼이 있는데 전동 접이식은 아니에요. A pillar 부분 보시면은 이렇게 트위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계기판은 2구의 아날로그 게이지로 되어 있고 왼쪽에 RPM, 오른쪽에 속도, 그리고 가운데에 주유 게이지가 있는데 냉각수 게이지는 없습니다. 스티어링 보시면은 스티어링은 굉장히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는 느낌의 가운데 자랑스러운 기아 마크가 박혀 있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센터 fascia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단부에 보시면 송풍구가 있고 열선 버튼이 있는데 하단부에 보시면은 제가 항상 강조하는 이 비상등 굉장히 큼지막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좌측에 히팅 시트, 안개등, 핸즈프리, 그리고 또 조수석 히팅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입니다. 오디오는 CD deck고요. MP3 지원하지만 블루투스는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AUX가 있어서 케이블을 연결하시면은 휴대폰의 음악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에어컨은 다이얼 방식이고요. 이렇게 외부와 내부를 조절하는 레버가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 버튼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어봉 위에 보시면은 컵홀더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위에 이렇게 커버를 여시면은 USB, 아이팟, AUX 전부 다 되는 방식이에요. 핸즈프리 기능도 되고요. 조수석에는 에어백은 없는데 수납 공간이 글러브 박스 위에 수납 공간이 있고 그 밑에 글러브 박스가 있는 방식입니다. 도어 포켓이 없는 게 조금 아쉬워요. 하지만 그 밑에 큼지막한 도어 트림이 있고요. 시트는 아주 질 좋은 인조 가죽입니다. 그리고 사이드에 라인 처리 깔끔하죠. 검정에 노란색 라인 처리를 해놔서 좀 더 한결 강렬해 보이는 느낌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모자름 없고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뉴모닝의 실내였습니다. 짜잔! 차주분에게 차키를 받았으니 이제 모닝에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이 모닝은 이렇게 잭나이프 키 방식이에요. 자, 가장 기대되는 시간이죠. 엔진 스타트. 오, 굉장히 조용해요. 굉장히 조용해요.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야, 굉장히 편해요. 굉장히 편하고 정말 운전하기에는, 정말 이 도심에서 운전하기에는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와, 정말로 그런 생각이 들어요. 도심에서 타고 다니기에 이만한 차가 있을까? 없지 뭐. 이만한 차가 어디 있어. 이렇게 저속 주행 시 이렇게 운전하고 다닐 때 이 경차라고 무시할 게 없는 게 조용하고 안락하고 쾌적하고 정말 나쁠 게 1도 없는 그런 느낌? 차가 뭔가 약간 좀 높다라는 느낌? 그래서 이렇게 의자에 앉아 있는 듯한 승차감 있잖아요. 이게 장거리 할 때는 좀 피곤할지 모르겠는데 단거리 주행할 때는 위에서 밑으로 내려보는 그런 느낌의 운전 포지션이기 때문에 훨씬 더 운전하기 편하죠. 그리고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이 세심한 배려라고 느껴지는 게 이 팔걸이에요. 암레스트가 수납 공간이 없는 대신에 이렇게 팔걸이를 접었다 내렸다 할 수 있는 그런 암레스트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있는 것과 없는 거는 엄청난 차이가 있잖아요. 이렇게 팔 하나 올려놓고 운전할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굉장히 세심한 배려? 그러니까 원가 절감을 많이 했다라고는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원가 절감 잘 모르겠어요. 정말 잘 만들었다라는 그런 느낌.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경차가 특별하게 시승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굉장히 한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이 도심에서 타고 다니는 이 쓰임새, 이 현기차의 특징이 이렇게 악셀에 발을 올리면 이렇게 툭툭 치고 나가는 요런 느낌도 이 경차에서는 좀 굉장히 잘 어울린다라는 느낌이에요. 톡톡 튀는 어떤 그런 감성이 있다. 그리고 빨리빨리 요리조리 잘 갈 수 있다라는 그런 경쾌함? 그런 것들이 있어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른 거 제가 굳이 설명드릴 게 없잖아요. 이 경차 같은 경우는 이 도심에서 쓰임새만 알면 되는 거지. 아, 좋네요. 악셀에 힘을 좀 내니까 엔진이 우렁찹니다. 우렁차. <laughs> 아따, 기가 막힙니다. 아, 좋아. 편합니다. 정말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정말로 갖고 싶어. 진짜 한 대 가지고 있고 싶어요. 솔직히 느끼는 감정이지만 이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당시 이 뉴모닝과 경쟁 상대였죠. 마티즈 크리에이티브가 솔직히 좀 더 경차 같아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좀 소형차 느낌이 강한 게 묵직함이라든가 가속감이라든가 이런 거 느껴지는 게 경차는 좀 날창날창한 느낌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모닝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묵직해요. 그래서 2008년도에 경차로 인증이 됨과 동시에 그 전에 마티즈가 주름 잡고 있었던 이 경차에 그냥 어퍼컷을 한 방 매겼잖아요. 마티즈보다 훨씬 더 모닝이 2008년도에 경차 인증을 받으면서 마티즈 판매량을 완전히 바닥을 쳤고, 모닝 같은 경우는 완전 상승기류, 기아의 정말 1등 효자. 이 차량의 쓰임새가 사무용보다는 이제 아이들을 타고 다닌 아이들의 어떤 통학용이라든가 그런 쓰임새를 가지고 있다라면은 저는 좀 더 모닝에다가 힘을 더 실어주고 싶어요. 모닝이 훨씬 더 묵직하고 튼튼한 것 같아요. 느낌이 이렇게 시승을 해보면 여유가 있다면은 주말용 따로 있고 이렇게 평일에는 경차를 타는 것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요즘 같은 경우는 탄력적으로 주행거리에 따라서 또 보험료도 적게 내고 하는 그런 게 많기 때문에 원래 타시던 차들은 주말에 타시고 평일에는 이렇게 공영주차장도 할인되고 모든 부분이 절약이 되는 이런 경차를 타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장점과 단점을 나누자면은 장점이 너무너무나 많고 단점은 딱 하나, 소위 말하는 무시죠, 무시. 경차를 타고 다니면 아직까지도 우리나라 문화가 이 인식이 아주 잘못된 게, 이렇게 경차를 타고 다니면 사람들이 무시해요. 안 비켜주는 거는 뭐 기본이고, 자기가 잘못해놓고 나한테 신경질을 내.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예전에 시승 나갔을 때도 저 이렇게 직진하고 있었는데 골목에서 갑자기 차가 튀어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크락션도 아니고 쌍라이트를 몇 번 이렇게 켰어요. 주의하라고. 그랬더니 저를 막 쫓아와갖고 창문 내리면서 막 뭐라 그러더라고요. 아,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런 거 아주 안 좋아요. 하여튼 뭐 그런 거 외에는 단점이 뭐가 있습니까? 그리고 또 중고 가격 방어가 엄청나게 잘 된다는 장점도 있죠. 경차는 실용성이 좋으니까 많이들 찾죠. 실컷 타다가 팔아도 가격 방어가 무지하게 잘 되는 몇 안 되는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 구매를 안 할 이유보다는 구매를 할 이유를 찾는 게 훨씬 더 빠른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자, 이렇게 너무나 즐거웠던, 재밌었던 시승을 마치겠습니다. 아이, 차 좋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모닝의 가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기아 모닝, 뉴모닝 08년도부터 11년도까지 전체 검색해 볼게요. 가솔린 모델과 LPG 모델 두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먼저 가장 낮은 가격순부터 보시면은 허위 매물 같은 거 제외하고 12만 7천 킬로 탄 게 165만 원. 보시면은 9만 킬로가 170만 원, 7만 킬로 170만 원. 요거는 휠을 보니까 블랙 프리미엄 아닌 것 같은데 170만 원, 200만 원 안에서 구입하실 수 있다고 나오는데, 자, 그러면은 가장 높은 가격도 보겠습니다. 가장 높은 가격 보면은 11년형인 뉴모닝 SLX 스페셜 같은 게 4만 킬로 탔는데 520만 원 합니다. 그 밑에 3만 킬로대가 470만 원. 그렇죠. 휠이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 휠이 리볼버 휠 아니면 이 코스모스 같은 휠이 나와야 되는데 요 모델이 400만 원대, 킬로수도 좋고요. 3만 킬로대 타고 있는데 450만 원 이렇게 나오네요. 종합적으로 보시면은 500만 원 언더에서 100만 원 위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킬로수도 좋고 옵션도 좋으면은 400만 원대. 야, 이게 되게 애매하네. 그러면은 올뉴모닝이랑도 겹치는 부분이 어느 정도 있어요. 가장 좋은 거는 한 200에서 300만 원대, 요 정도면은 이 뉴모닝을 가질 만한 값어치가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기아의 뉴모닝을 만나서 시승도 해보고 요모조모 살펴봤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에 남아있는 경차 3대장이죠. 모닝, 레이, 그리고 스파크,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이 있는데, 제가 지금까지 리뷰한 차량들 뭐 다 있죠. 레이도 타봤고 스파크도 타봤고 올뉴모닝도 타봤는데, 이 모닝은 소형차 같은 느낌이 좀 더 강해요. 경차라는 느낌은 마티즈 크리에이티브나 스파크 모델이 약간 좀 진짜 경차 같은 날창날창한 느낌이 있고, 이 모닝 같은 경우는 뉴모닝이나 올뉴모닝 전부 다 소형차 같은 느낌이 있어서 좀 더 안정감 있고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뭐 제가 이제 쉐보레 스파크라고 해서 뭐 우리 현기차를 띄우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기아의 이 모닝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안정감 있는, 절대 편파 판정이 아닙니다. 모닝은 제가 매번 시승하면서 정말 한 대쯤 가지고 있고 싶어요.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뭐 실용성, 그리고 연비, 차체 크기가 작아서 어디나 주차하기 굉장히 편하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경차 혜택, 취등록세가 안 들고요. 그리고 어디서나 공용주차장 50% 할인, 뭐 이런 것들이 제가 뭐 돈이 없어서, 여러분들이 돈이 없어서 이 경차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이 경차 같은 경우 정말 한 대 가지고 있으면 정말 효율성 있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이 유익하고 즐겁고 재미있는 시간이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